제1회 동계유스올림픽 홍보대사차 오스트리아로 떠났던 김연아선수가 지난 16일 오후 귀국했습니다. 손인사를 건네며 모습을 보인 김연아선수. 그녀는 검은 야상에 진을 매치한 캐주얼한 옷차림으로 시선을 끌었는데요. 이어 자리를 옮긴 김연아선수, 제1회 동계 유스올림픽에 대한 소감을 전했습니다.
했고 또 어린 선수들이 많이 부럽더라고요. 그런 경험을 한다는 게. 그리고 이제 롤 모델들, 이제 이미 올림픽 경험한 선수들과의 만남도 있고 해서 어린 선수들에게 많이 영감을 주고 또 경기할 때 많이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김연아선수가 일정을 마치고 돌아오는 동안 러시아의 피겨 요정 엘리자베타 뚝따미쉐바가 김연아선수에게 도전장을 내밀어 눈길을 끌었는데요.
러시아의 툭타 미셰바라는 선수 아시죠? 그 선수가 오늘 쇼트 끝나고 소치에서 연아 언니랑 금메달 놓고 한번 대결해보고 싶다고 그렇게 얘기했나 봐요.
진짜요? 몇 등 했는데요?
1등 했어요.
1등 했어요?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건 제가 소치 나갈지 아직 결정을 못했기 때문에 네. 되게 체구가 작은 선수인데 어디서 나왔는지 그런 파워가 되게 에너지가 넘치는 선수인 것 같아요.
아직 소치 동계올림픽 참석 여부를 결정짓지 못한 김연아선수. 하지만 올봄에 열릴 아이스쇼를 통해 새로운 갈라 프로그램을 공개할 예정이라고 하죠.
이제 올 봄에 있을 아이스쇼에서는 새로운 두 프로그램을 보여드리게 될 것 같아요. 한 프로그램은 이미 미국에서 이제 받아왔고 연습을 하고 있고요. 이제 새로운 프로그램을 또 곧 받아서 이제 새로운 <laughs> 모습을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전 세계 피겨 요정들의 롤모델 김연아선수. 앞으로도 멋진 모습으로 자주 만날 수 있길 기대하겠습니다.